나들이의 계절 그리고 드라이브의 계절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. 자, 춘천 전시장 우리 VIP 고객 여러분들 모시고 오늘 의미 있고 특별한 시간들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. 진행을 맡았습니다. MC 가영훈입니다. 반갑습니다. 초등학교 몇 학년이에요? 6학년이에요? 차에 관심 많아요? 자, 세상에서 제일 좋은 차는 무슨 차인 것 같아요? 오케이! 그리고 호응이 좋다, 적극적으로 참여하신다, 2장, 3장씩도 드릴 수가 있다는 점 기대를 해주시고 여러분 서로 환영의 박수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. 예. 대한민국의 최초로 벤츠라는 차를 상륙시킨 회사 어딘가요, 여러분? 한성자동차입니다. 이럴 때 박수 한번 나와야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? 벤츠라고 다 똑같은 벤츠가 아닙니다. 여러분 정종철 씨 박수 한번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네, 고맙습니다. 옵니다. 지금 당곡에 행렬차가 들어오고 있습니다. 이 열차 출입문 닫습니다.
와!
그래요.
럭키 드로우 박수로 시작합니다. 네?
하나.
마지막 1등 골프백입니다.
네. 아, 요거 골프백을 두 개를 주는구나.
네, 이제 세트로 캐디백과 보스턴백을 같이.
세트로.
자, 오늘 오신 우리 VIP 고객님들 중에 나는 골프 친다 손 한번 들어볼까요? 잘 섞어서.
아이, 잘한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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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한다.
네. <laughs> 오늘의 영광의 1등 골프백의 주인공
발표해주세요.
앞자리. 똑똑해요 친구가.
얘가 너 뭐 될 거야 나중에.
야, 될 것 같아. 무대를 알아요.
너 뭐 된다.
앞자리 7입니다.
7번이 되겠습니다. 7번. 자,
79번
9번입니다.
축하드립니다.
79번.
79번.